그래서 어떻게든 이 attitude가 형성됐을 때 액션까지 빠르게 갖고 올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. 그 장치가 좀 간편하게 하는 거고요. 액션은 두 가지가 있죠. 내가 하는 거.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주위 사람들에게 한, 주위 사람들이 하게 하는 거. 바이럴이라고 하죠. 바이럴. 바이럴이 있는데 바이럴은 어떻게 하냐면 바이럴도 똑같아요. 바이럴을 하기 편하게 해야 돼요. 편하게. 저희 기관이 매일매일 현장을 다니는 지적 측량하는 그 기관이잖아요. 전국에 있거든요. 전국 시군구에 다 있어요. 울릉도에도 저희 지사가 있습니다. 울릉도도 군이기 때문에. 그 두 명 근무해요. 두 명. 근무하는데 매일매일 사람들이 다니다 보니까 어, 점심을 항상 사 먹어야 되잖아요. 사 먹어야 돼. 돌아다니니까 현장에서. 구내식당이 없고. 근데 알아보니까 그 지역에서는 항상 같은 데만 가더라고요. 갔던 데만 가요. 예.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 그런 데들만 모아가지고 책을 낸 적이 있어요. 우리 회사에서. 땅 이야기, 맛 이야기라고 해서 지적 측량사들이 추천하는 찐맛집이라는 책을 낸 적이 있거든요. 찐맛집. 우리 공사가 창사 이래 처음으로 네이버 실시간 검색 일 위로 올랐을 때입니다. 한 번도 네이버에 오른 적이 없는 그 맛집 책자 때문에 일 등을 했었어요. 지금은 이제 실시간 검색 없어졌죠. 그걸 했는데 그게 그냥 책으로 발간하면 끝났을 거예요. 왜냐? 책자 두껍고 홈페이지에서 피디에프 다운받아야 돼. 누가 그 책자 들고 와서 보고 있어요. 안 볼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아이디어를 냈던 담당자가 이게 여기서 붙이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조금 더 알릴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그걸 가지고 메모장에 그 엑셀 파일들을 가지고 메모장에 붙인 다음에 카톡으로 자기 지인들 단톡방에 하나씩 보내주기 시작했어요. 예, 내 지인들한테. 우리 홍보처 직원들, 직원 지인들이 해가지고 몇 명 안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게 계속 도는 거야, 이제. 왜냐? 복사해서 붙여넣기가 너무 편하거든. 어, 그리고 광고가 없는 맛집이거든. 좋은 정보니까 계속 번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일 년 뒤에 사장님이 바뀌었어요. 사장님은 맛집 책자라는 걸 낸 적을 자체를 몰라요. 정치권에서 오신 분이라서. 근데 그 사장님한테 사장님 지인이 야, 여기 내가 좋은 맛집들 알아놨어 하면서 보내왔는데 우리 회사인 거야. 어, 홍보처 직원들 보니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냐? 그래서 오, 이거 작년에 낸 겁니다. 오, 아주 잘했어. 우리가 홍보를 아무리 잘해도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사장님이 따보가는 거거든요. 유튜브 조회수 천만 나와봤자 필요 없어요. 사장님이 따보가는 게 최고예요. 근데 사장님이 오자마자 지인한테 카톡을 받고 따봉을 날려주셨어요.